안녕하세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가장 걱정되는 것이 무엇인가요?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 혹은 어디가 아파도 젊을 때처럼 쉽게 회복되지 않는다는 현실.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젊었을 땐 조금만 신경 써도 건강을 금방 회복할 수 있었는데, 나이가 들수록 사소한 습관 하나가 건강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죠. 그래서 오늘은 건강하게 나이 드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뻔한 이야기는 하지 않을 겁니다. 그냥 운동하세요, 잘 드세요 같은 이야기라면 이미 너무 많이 들으셨을 테니까요. 대신 우리가 놓치고 있는 중요한 습관들, 그리고 왜 그것이 건강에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는지 실제 사례를 들어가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나는 건강에 신경 쓰는 편인데 왜 몸이 예전 같지 않을까? 사실 우리가 평소에 하는 건강관리는 작은 차이 하나로도 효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같은 음식을 먹고도 활력이 넘치는데 어떤 사람은 기운이 없는 이유가 뭘까요? 왜 어떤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도 허리가 꼿꼿한데 어떤 사람들은 조금만 움직여도 힘들어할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건강하게 나이 드는 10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아마 듣다 보면 나도 이거 해봐야겠다 싶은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하나만 실천해도 몸이 달라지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건강을 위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 버튼을 누르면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걸 누른다고 건강해지겠어? 싶겠지만 한번 눌러두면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가는 첫걸음이 되지 않을까요? 그럼 본격적으로 건강하게 늙는 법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째, 몸을 움직이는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단순히 운동하세요라고 하면 부담스럽게 느껴지시죠? 사실 우리가 운동이라고 하면 헬스장에서 땀을 뻘뻘 흘리며 하는 힘든 활동을 떠올리지만 건강하게 나이 들기 위해 필요한 것은 그런 강도 높은 운동이 아닙니다. 오히려 몸을 부드럽게 움직이고 관절을 보호하면서 할 수 있는 가벼운 활동이 훨씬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 몇 분이라도 제자리에서 걸어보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TV를 보면서 가볍게 다리를 움직이거나 광고 나올 때마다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몸을 조금씩이라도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신체 기능이 유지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매일 30분 이상 꾸준히 걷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장 건강이 훨씬 좋고 뇌 기능도 더 오래 유지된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처음부터 30분씩 걸어야 한다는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조금이라도 더 움직이려는 의식적인 노력입니다. 둘째, 근력 운동을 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데 근육이 줄어들면 허리나 무릎 같은 관절에도 부담이 커지고 작은 충격에도 쉽게 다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근육은 나이가 들어도 얼마든지 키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 의자에서 10번씩만 일어났다 앉는 것만으로도 다리 근력이 크게 좋아진다고 합니다. 혹시 집에서 물건을 들 때 한쪽 손만 사용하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작은 페트병이라도 양손으로 번갈아 가며 들어 올려 보세요. 이런 작은 근력 운동이 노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셋째, 음식이 건강을 결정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뭘 먹느냐보다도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같은 음식을 먹어도 어떤 방식으로 섭취하느냐에 따라 몸이 받아들이는 방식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같은 채소라도 생으로 먹는 것과 살짝 데쳐 먹는 것, 기름에 볶아 먹는 것 중에서 영양 흡수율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아직 알려드릴 중요한 내용이 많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넷째, 숙면을 취하는 것이 건강 유지의 핵심입니다. 많은 분들이 잠을 단순한 휴식의 시간으로 여기지만 사실 수면의 질이 몸 상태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잠을 충분히 자지 않으면 피로가 누적될 뿐만 아니라 면역력도 떨어지고 기억력과 집중력까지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질 좋은 수면을 취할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것은 수면 환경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침실을 어둡고 조용하게 유지하고 잠들기 전 스마트폰을 멀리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저녁 시간에 카페인 섭취를 줄이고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면 몸이 자연스럽게 이완되면서 잠드는 시간이 단축됩니다. 또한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의 몸은 일정한 리듬을 따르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매일 비슷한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면 훨씬 쉽게 숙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수면 시간이 불규칙하면 몸이 혼란을 느끼고 깊은 잠에 들기 어려워집니다. 다섯째, 스트레스 관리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신체에 만성염증이 생기고 혈압이 상승하며 면역 체계까지 약해집니다. 결국 자잘한 감기부터 심각한 만성 질환까지 다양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가장 쉬운 방법은 감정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속으로만 담아두면 스트레스가 더 쌓이지만 가까운 사람과 대화를 하거나 글로 기록하는 것만으로도 감정이 정리되고 부담이 줄어듭니다. 또한 자신만의 취미를 갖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가벼운 산책, 음악 감상, 그림 그리기, 책 읽기 등 어떤 활동이든 자신을 편안하게 만드는 것이라면 충분한 힐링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째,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건강과 직결됩니다. 많은 연구에서 외로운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건강이 나빠질 확률이 높다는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관계에서 오는 따뜻함이 정신적, 육체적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인간관계가 줄어들 수밖에 없지만 이를 방치하면 우울감이 깊어지고 인지 기능도 저하될 위험이 커집니다.
따라서 의식적으로 사람들과의 교류를 늘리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가까운 이웃과 인사를 나누거나 동호회나 모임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기존의 관계를 더 깊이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도움이 됩니다. 일곱째, 신체 유연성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한 노후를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근력뿐만 아니라 몸의 유연성이 중요하다는 점을 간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몸이 뻣뻣해지면 일상생활에서 작은 동작 하나도 힘들어지고 넘어질 위험도 커집니다. 유연성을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꾸준한 스트레칭입니다. 매일 아침이나 자기 전 5분 정도라도 가볍게 몸을 풀어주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허리와 어깨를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하면 몸이 훨씬 가벼워지고 혈액순환도 원활해집니다. 요가나 필라테스 같은 운동도 효과적이지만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충분히 유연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건강하게 나이 드는 방법에 대해 몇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중요한 이야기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건강은 단순히 하루 이틀의 노력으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평생의 습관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럼 계속해서 다음 이야기로 이어가겠습니다. 여덟째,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과 직결됩니다. 몸이 건강하더라도 마음이 지쳐 있으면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노년기에 접어들수록 몸보다도 정신적인 건강이 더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건강을 위해 실천해야 할 것들은 많은데 이를 꾸준히 해나가는 데에는 긍정적인 태도가 큰 역할을 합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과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의 삶의 질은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긍정적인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는 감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매일 감사할 일을 하나씩 적어보면 생각보다 우리가 많은 것을 누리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또한 지나간 일에 집착하기보다는 현재를 즐기는 태도도 중요합니다. 너무 먼 미래를 걱정하기보다 오늘 하루를 기쁘게 보낼 방법을 고민하는 것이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또 유머를 즐기는 습관도 긍정적인 사고를 키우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웃음은 단순한 기분 전환이 아니라 몸의 면역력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아홉째, 창의적인 활동을 지속하는 것이 뇌 건강에 유익합니다. 흔히 건강을 이야기할 때 신체적인 부분만 강조하는 경우가 많지만 나이가 들수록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실제로 창의적인 활동을 꾸준히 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위험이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창의적인 활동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림을 그리거나 글을 쓰는 것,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것, 악기를 연주하는 것처럼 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활동들이 포함됩니다. 특히 손을 많이 사용하는 활동은 뇌를 자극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바느질, 퍼즐 맞추기, 공예 같은 것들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결과보다는 과정에서 즐거움을 찾는 것입니다. 무언가를 잘해야 한다는 부담을 버리고 그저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자체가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열째, 자연과 가까이 하는 것이 몸과 마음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바쁜 현대 사회에서는 실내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고 자연을 접할 기회가 줄어들지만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만으로도 신체적, 정신적 건강이 좋아진다는 연구가 많습니다. 실제로 숲속을 걷거나 바닷가에서 시간을 보내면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감소하고 혈압이 안정되며 면역 기능이 향상된다고 합니다. 특히 햇빛을 충분히 쬐는 것이 중요합니다. 햇빛은 우리 몸에서 비타민 D를 생성하는데 이는 뼈 건강뿐만 아니라 면역력과 기분 조절에도 영향을 줍니다. 따라서 매일 15분에서 30분 정도라도 야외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외출이 어렵다면 실내에서 창문을 열고 자연의 공기를 마시거나 실내 식물을 키우는 것도 자연과의 접촉을 늘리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하게 나이 들기 위해 실천해야 할 중요한 요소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은 무궁무진합니다. 중요한 것은 단순히 정보를 아는 것이 아니라 이를 직접 실천하는 것입니다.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지속한다면 몇 년 후 완전히 달라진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함께 나눈 내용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을 어떻게 의미 있게 보내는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여러분과 이렇게 소통할 수 있어 정말 기쁩니다. 만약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유익했거나 앞으로도 더 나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을 통해 계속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이 들어가며 얻은 경험과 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더 많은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성장하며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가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